지질조사를 설계 전후로 와야 되는 이유 쓰는 빨대처럼 이 속에를 다 채취를 해서 지질조사를 안 해도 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안녕하세요, 최주만입니다.
네. 정광훈입니다.
네, 오늘은 지질조사에 대해서 땅에 뭐 지내력 테스트 이런 거 해본 없어요.
네. 없죠요? 네.
만약에 땅의 상태 정말 안 좋다 그러면 음, 어,
네. 이제 논 같은 데 메꾸면은 딱 이렇게 가서 밟아보면은 이렇게 스폰지가 생기잖아요.
어.
여기 밟으면 여기 올라오고, 여기 밟으면 여기 올라오고 이러면 이제 예, 꿀렁꿀렁해서 아, 이거 여기다 집 지으면 이제 문제 생기겠다 싶으면 팽이를 그냥 박죠.
<laughs> 어, 꿀렁꿀렁. 응, 음. 아. 아, 팽이 기초라고 하는.
예, 예, 예.
음. 팽이 기초는 말 그대로 팽이처럼 생긴 걸 땅에 여러 개 둬서 땅을 단단하게 만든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요즘은 그래도 법이 빨리 바뀌었잖아요.
네.
요즘은 지질조사를 의무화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약간 들으시는 분들이 이해할 게, 지금은 시공사가 착공 신고할 때 지질조사 보고서를 같이 내도록 돼 있는데, 그게 설계 전후로 와야 되는 이유, 오늘은 이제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려고 그래요.
네. 네. 네.
일단 엔엑스, 비엑스도 안 들어봤다 그랬죠.
네, 네.
아, 처음 들어본 거죠.
네.
평판 재하 실험이란 용어는 들어보긴 했죠.
아니요.
아, 아, <laughs> 본 적은 없어.
아, 들어는 봤죠. 예, 예, 예. 들어는 봤, 해본 적, 예, 해본 적이 없는 거죠.
아, 본 적은 없어도.
예.
엔엑스, 비엑스에서 차이가 뭐냐면, 평판 재하 실험은 다 아실 테고 땅 속을 보는 건데, 엔엑스는 딱 꽂잖아요.
예, 예. 예.
꽂으면 엔엑스는 빨대처럼 이 속에를 다 채취를 해서 직접 볼 수 있어요.
네. 네.
이게 엔엑스야. 내부 상태를 완전히 정확하게 보는 거죠.
네. 네.
당연히 비싸. 비엑스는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안에 이렇게 촉각?
예.
어, 이렇게 쭉 들어갈 때의 그 촉각이라고 하면 되나? 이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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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딱 기계가 딱 그, 알아요? 그 오가가 이렇게 뚫을 때 얘가 딱 이렇게 딱 뚫다가 암 딱 나오면 그 하시는 분들이 아, 이제 더 못 판다고.
<laughs> 그치?
<laughs> 암이야, 암! 딱 이러면서 예, 딱 알죠.
어, 어. 어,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비엑스는 좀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촉각으로 어, 이 속의 상황을 파악하는 거고.
예, 예. 네.
그런데 이제 왜 설계 전에 지조사를 해야 되냐? 일단 두 가지예요. 건축사가 도면을 구조기술사한테 넘기면 구조기술사는 두 가지를 가정해요. 하나는 지내력, 얼만큼 무게를 버티느냐, 그걸 하나 하고, 두 번째는 평균 전단력 속도라 그래서 지진에 대해서 얼만큼 강한 땅인가, 두 가지를 가정을 해요.
네. 네.
근데 두 개가 참 사뭇 다른 게 뭐냐면, 땅의 지내력을 가정하는 건 예를 들면 순소도처럼 원래는 킬로뉴턴 해야 되는데 삼십 톤을 버티는 땅으로 가정을 했어, 구조기술사가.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쭉 팠는데 삼십 톤이 안 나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삼십 톤 나오게 여기를 다져야죠.
다지는 거지.
예.
그 방법이 하나. 그러니까 삼십 톤을 가정했는데 안 나오면 나오도록 다지든가, 그렇지, 하든가, 아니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오 톤이 나왔다, 십오 톤도 가능하도록 설계를 바꾸든가.
네. 예, 뭐 씨아이피를 박든 뭐 팽이를 박든 뭐라든 다지든 해야죠. 예. 네. 예.
근데 그게 안 되는 게 건물의 무게니까 무게를 더 가볍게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가정 지내력에 맞춰서 땅을 다져야 되는, 그게 첫 번째. 사실은 설계 전에 하나, 설계 끝나고 하나, 별 차이가 없는 거지.
아, 비용상으로 똑같잖아요. 먼저 구멍 한번 뚫어보나 나중에 뚫나 비용은, 예, 비용은 똑같이 어차피 나가야 될 돈인 거잖아요.
똑같은 거지. 어. 아, 똑같긴 하지. 어, 그치.
예.
지조사를 먼저 하나 후나 하나 똑같지만 그 결과적으로도 똑같다고.
예.
왜냐면 어, 어.
예, 해야 되는 조치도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지.
예.
건물을 더 가볍게 할 수 없으니까 가정지내력에 맞춰서 땅을 다져야 되는 거 무조건.
네. 네.
근데 이제 지진은 양상이 달라. 법적으로 어떻게 돼 있냐면 지조사를 안 하면 가장 최악의 땅으로 설계하도록 돼 있어.
아, 내진 설계를요?
내진 설계를.
예, 예,
기초만 두꺼워지는 게 아니라 지진은 흔들리잖아. 건물 전체가 강해지는 거야.
예.
최악의 땅으로 하는 거니까.
예.
근데 다 끝나고 착공을 했는데 땅을 팠어. 해가지고 지조사를 했는데 가정보다 훨씬 땅이 좋아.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철근을 빼야죠. <laughs> 그죠?
<laughs> 철근을 빼야 되는데 얼만큼 빼는지 정확히 알려면 구조 설계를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예. 예.
뒤로 백도해서. 그러니까 아까 지내력하고는 다른 거야.
예. 예.
지내력은 건물의 무게를 줄일 수 없으니 무조건 땅이 맞춰야 되는 건데, 이거는 지진은 최악의 땅으로 가정을 하고 내진 설계를 하는데 했는데 훨씬 땅이 좋아.
네. 예. 네. 예.
그러면 훨씬 구조를 가볍게 가져갈 수, 얄쌍하게 가져갈 수 있단 말이야.
예, 더 얄쌍하게, 예, 층고도 높일 수도 있고 보도 얇아질 수 있고요.
어.
예.
그러면 결국 백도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설계비에서 이 백도가 안 되는 거라.
예. 그쵸.
음, 음, 어,
예. 저는 한 삼십 장 도면 보면 다 똑같았어요. <laughs> 하나도 다 변한 게 없어요. 매트는 늘 똑같아요.
어,
그냥 다 똑같이 생겼어요. 이거 그 구조의 외주를 또 주는 형식이잖아요.
어, 그렇지.
그러면 거기서 천 몇백만 원의 그 비용으로 이거를 과연 다시, 아, 우리 땅이 튼튼하니까 이거 좀 빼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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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해줄 만한 곳이 있을까 싶어요.
음, 없는 거지. 음, 음.
예.
사실 뭐 그런 시스템이 안 되는 거지 우리가. 그러니까 가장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니까 지조사 하더라도 더 나빠질 일은 없는 거야.
예.
항상 더 좋아질 일만 있는 건데 그걸 백도 할 수 없는 거지.
그렇죠. 예.
어, 도면을 다시 바꾸고 뭐하고 철근 수량 줄이고 하면 건축주한테 막대한 이득인데, 지조사 해봐야 이게 몇백 안 하는데 일, 이백이면 할 수 있는 걸 갖고 철근양만 주나?
네. 네. 음. 예, 예.
골조에.
시멘트 강도도 떨구고, 예.
그렇지. 어, 여러 가지가 주는데. 그러니까 지내력 측면에서는 지조사를 미리 할 필요 없지만 내진 설계 측면에서는 설계 전에 지조사를 하는 게 좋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조기술사한테 이걸 넘겨주고 그 땅에 맞춰서 내진 설계가 되도록.
예.
아, 근데 문제는 이제 말씀하신 대로 그러니까 지금 보셨던 그 삼십 장의 도면, 그러니까 똑같다는 얘기는 허술하다는 게 아니라 이게 그 건물을만을 위해서 특별히 신경 쓴 흔적이 없다는 거잖아.
예. 그렇죠.
그런 의미인 거지. 어, 특별히 뭐 어, 어, 그, 음, 그런 게 아니고, 음, 음, 음.
네, 예. 부실하거나 뭐 철근이 적게 들어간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이거, 이 건물에 맞춰서 이 땅에 맞춰서 그림을 다시 그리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 그냥 넉넉한 채로 그냥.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싼 설계비에서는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게. 어, 그걸 아끼면 안 된다는 얘기를 맨날 귀에 박히도록 듣지만 막상 설계비 지불하려면 그게 무형의 돈이니까.
그렇죠. 예, 받는 건 종이밖에 없잖아요.
음. 그렇지. 응.
예.
이제 그걸 물질로 치환을 하셔야 되는데 그러기가 사람 마음이란 게 쉽지 않으니까.
예. 그쵸. 예, 어떻게 보면 근데 참 잘 된 것 같아요.
음, 음, 어,
이 지질조사를 꼭 해야 된다라는 거는 그 저 예전에 택지개발지구에 제가 여기 이렇게 집 짓고 있는데 여기 이제 다른 집 짓는 사장님이 집을 다 골조를 다 올렸는데 골조가 한 십이 센티미터가 집이 기울었어요.
음, 음,
한쪽이.
어, 아, 건물이 기울었어.
이렇게 쭉 해서 그냥 예, 건물이 드-, 들어갔어요.
어, 어, 아니 전체가 이렇게 쭉.
이렇게 안으로. 그래서 예, 전체가 통으로 한쪽 이렇게 이렇게 기울어가지고 한 십이 센티미터가 기울었.
어, <laughs> 어, 어, 그래서,
그래서 근데 골조가 끝난 거죠.
어, 어,
골조가 끝난 상황이니까 이제 어디 거기가 물렀나 보죠, 땅이.
어,
뭐 이거를 유압으로 재키로 드는 거를 뭐 알아보고 하셨는데 그 비용이 이제 뭐 일억 몇 천인가가 그 옛날에 몇, 예, 그 비용이 나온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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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음. 단독주택 수준에서 한 일억 나와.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건물 줘서 그만큼의 돈이 안 남는데 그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어,
그래서 이거를 수평을 맞춰가지고 마감을 쳤어요.
어, 어.
돌도 벽돌도 다시 안에 방통도 십이 센티미터 마감 맞춰서 치고 천정도 다시 마감 맞춰서
<laughs> 그 골조가 기울어진 상태에서, 어,
안에서도 바깥에서도 창문도 다 수평 맞춰 <laughs> 다 돌려서 다시 다. 그러니까 완벽해요. 어, 그쵸.
재주네.
기술이죠.
어, 기술,
그래서 그 집을 끝내 마무리를 하셨어요. 야, 저게 되는구나.
건축주는 몰라?
아니, 이제 본인 집이죠. <laughs> 그런 다음에 이제 매매를 했겠죠.
<laughs> 아, 팔려고.
예, 그쵸. 많이 기울었어요.
내가 와, 완벽하게 맞췄어, 그걸.
예, 예, 완벽하게 맞췄어요.
내외부 마감을 다.
예. 방화문이랑 그런 것도 다시 다 <laughs> 평 잡아서 싹 다. 예, 그게 돼요.
재주네.
예.
재주네.
그러니까 그런 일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 지질 조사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어, 어. 해야 되는 거지. 음, 꼭 해야 되는 거지.
예.
근데 시점이 착공 신고할 때 하도록 돼 있지만 당연히 설계 전에 하는 게 좋다는 거지.
예, 그렇죠.
어, 근데 이 말을 내가 하기 쉬운 게 뭐냐면 옛날에 법적으로 의무화되지 않았을 때는 안 해도 되는 걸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은 어차피 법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지.
예. 네. 그렇죠. 예. 예.
어차피 착공 전에 해야 될 지조사니까 설계 들어가기 전에 하시라는 거예요.
네.
지내력이야 뭐 아까 얘기한 대로 할 수 있지만 내진에 관해서는 훨씬 유리하게 설계를 할 수 있다는 거지.
네. 예. 그렇죠.
근데 이제 훨씬 절약인 거지.
비용상 그게 절약되고도 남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정 대표님 얘기하신 대로 그 지조사를 갖다 줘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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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악의 땅으로 그냥 하던 대로 하는 데가 많다는 거지.
예. 아, 뭐 그냥 어, 뭐 알았어요 이러고 이제 넘어간 그런 것도 많은 거죠. 이제 이게. 예. 예.
그렇게 세월이 쌓였던 거고. 근데 이제 법적으로 지조사를 안 해도 되는 경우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알아두면 독일지 약일지 모르지만 땅이 이렇게 하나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인접대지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맹지면 안 되니까 도로가 한 군데 있고 최대 인접대지가 이렇게 따지면 그러니까 어떤 바둑판 모양이다.
네.
그럼 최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땅하고 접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이 가운데 땅 하나의 지질조사 보고서를 일곱 개 땅에서 공유해도 돼요.
요, 요 도로 건너편은 안 돼요?
안 되고.
요 도로 딱 놔두고 요, 요 맞은편은요?
어, 안, 안 돼. 인접대지만.
이것도 좀 해주죠.
어.
어차피 이 땅이 그 땅.
<laughs> 그치, 그것도 좀 웃기지. 땅이 삼백 평이면 작은 도로 앞에 있는 땅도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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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땅이 그 땅이죠. 뭐 사 미터 도로 하나 두고 나서 여기, 여기서 이 땅 거리나 여기서 이 땅 거리나 그게 그건데 차라리 이거를 메다로 쳐가지고 뭐 이 지질조사 한 대지로부터 경계로부터 뭐 백 미터면 백 미터 이렇게 그냥 딱 그냥 못 박아줘야 이게 예, 합리적이죠.
어, 몇 메다. 음, 음. 어. 아, 그렇지. 어. 어쨌든 현행법은 인접대지만 내가 집을 신축하는 택지개발지구에서 옆에 이미 신축된 땅이 있다.
예. 예.
그러면 그 집의 조사 보고서를 가지고 내 땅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예, 예.
법적으로. 어. 근데 이제 근데 그게 독일지 약일지라는 게 뭐냐면 아시다시피 땅속은 땅도 똑같아서 그렇지.
예, 안에 들어가면 암이 이제 여긴 이렇게 높게 있다, 암이 여긴 없고 이런 식으로요.
없고 그런 식으로가 땅속은 정말 파봐야지 알 수 있는 거라 옆 땅을 갖고 하는 건 되게 완화한 조건이니까 그게 이제 예를 들면 뭐 너무 급하고 그러면은 이용할 수 있겠지만 그걸 너무 또 맹신하셔도 좋지 않은 거지.
예. 예. 네. 네.
땅속의 상황이란 건. 그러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오늘은 매우 간단하게 왜 설계 전에 지수를 해야 되는지 말씀드렸어요.
네. 네, 네.
이 정도로. 네, 감사합니다. 그건 혹시 알아요? 그 택지개발지구 땅을 살 때 그 엘에이치 그런 데서
네. 암반표가 있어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지질 그거를 열람할 수 있잖아요.
예, 예.
사업을 하셨으니까 아는 거지.
예, 이게 딱 암이 있으면은, 아, 여긴 지하 못 파는구나.
어, 어.
<laughs> 예, 그쵸. 예.
그런 걸 아는 거지. 근데 이제 일반인 분들은 그런 거 확인 안 하고 땅을 덥석 사시는 경우가 있더라고.
예. 그렇죠. 예, 예.
파고 싶어도 못 파는 땅, 혹은 멀쩡해 보이지만 기존에 또랑이었던 땅, 그런 건 이제 파일까지 박아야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택지개발지구에 땅을 살 때는 파는 사람은 미리 안 알려주니까 가서 열람을 꼭 신청하셔서 어 그렇지.
예. 예, 예. 그쵸. 예. 예. 뭐 여기는 논이었는데 여기는 밭이었고 이러면 이제 논을 메꾼 곳이 아무래도 훨씬 더, 예, 약하죠.
음 훨씬 더 하는 거지.
예.
그래서 땅을 구입할 때도 가급적 미리, 택지개발지구는 당연히 물론 그 땅을 뚫은 건 없지만 택지 전체에 대한 개발을 할 때 지질조사를 듬성듬성 한 게 있으니까 그거 갖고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지.
예. 예.
그래서 그거를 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